아니 근데 엄벌기 뜻이 도대체 뭐야? 엄벌기가 무슨 뜻이에요? 엄벌기가 도대체 뭔 뜻이야? 엄청 벌벌 떠는 귀여운 당끼? 당끼가 뭐임? 당뇨 걸려서 끼약 소리 냄. <laughs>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이거밖에 없는데. <laughs> 엄주식 벌레 잡다가 기절. <laughs> 미친 새끼. <laughs> 엄벌기 <laughs> 검색 좀 해야겠어. 엄마와 범기의 합성어라고요? 진짜? <laughs> 진짜로? 이거예요? 엄마와 범기의 합성어라는데? 이 단어의 의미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엄벌기는 엄마와 범기의 합성어입니다. <laughs> 여기서 범기는 범규의 변형으로 범상치 않은 규모를 의미합니다. 엄마와 범기의 합성어. 엄청 벌벌 떠는 귀여운 당끼. 아 진짜? 엄마가 벌로 기차에 버림이라는데 여긴? 엄마가 벌로 기차에 버림. 아 당끼가 맞았어? 당끼가 뭔데? 아 얘가 당끼야? 왜 당끼라고 해요? 당나귀 플러스 토끼에서 아 당끼라고? 아 당나귀 플러스 토끼라서 귀여운 당끼에서 엄벌기. 아 당나귀 플러스 토끼라서 당끼래요. 우리 방에서는 엄마와 범기 합성어로 가죠. 어우 힘들어요. 앉아있기가 힘들어. 어우 스트레칭이요? 앉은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거 아닐까? 아유 좀만 복구하지. 그거 하면 나 더 죽어 지금. 꽝꽝 호이 아이 후. 아 얘는 뭐 내밀기만 해. 씨. 일로와. 혼나야겠지. 와 이거 정가드야? 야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야 맞으면서 이 사람 뭐 EP를 누르고 있어. 아야. 아 안되네. 연결은 되는데. 그 외계인 손 증후군에 걸린 게 아닐까? 자기도 모르게 계속 누르고 있는겨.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데. 뭐야 가드를 안 하는데 이제? 야 이거 잡기 비볐어 미친.
우! 우! 되죠? 그거 되는데 그 뭐야. <laughs> 미스가 많이 나서 안 써요. 저는 차라리 안 쓰고 말지. 아, 내가 캐릭터 여러 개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미스가 많아져서 이제 요즘 그런 거 안 쓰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어. 아, 재밌는데 한 판만 더 해야겠다. 씨. 아, 게임 이렇게 재밌는 거야, 씨. 족같게. 어? 진짜 치질 걸려서 힘든데도 재밌어가지고 계속 하고 있어요, 진짜. 그냥 먹던 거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미친놈임 그냥. 게트워크 하다 와서 그런가 봐. 더 재밌는데? 나이스. 몸으로 텐션 뺐죠? 후! 나이스. 아, 진짜 이거 멀어가지고 콤보 안 되는 거 진짜 억까 미치겠네. 어허, 좋은데요. 나이스. 텐션 뺀 것까진 좋았어. 야! 에반데? 이게 동카가나? 내밀만 했는데 그 카운터 내려고 좀 깔았거든요? 카운터 내고 이후에 가드 되면은 그냥 멈추고 기술 카운터 났으면 히트 확인해가지고 그거 할라 했는데 아까 보면 안지 EP가 좋아가지고 내밀만 했어. 젠레스 존제로가 아니라 그 림버스 컴퍼니 하겠다.
림버스 누가 줬냐고요? 나 아직 스토리에 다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일단 여태까지 좋은 거는 그레고르 좀 호감임. 얘 좀 존나 뭐라 해야 될까? 목소리도 일단 제가 한때 좋아했던 짐 레이너 목소리에다 이거 먹고 나니까 캐릭터도 성능 좋아져가지고 호감임. 성능도 좋고 멋도 있고. 히스클리프 좀 기대돼. 6장에서. 얘 지금 여태까지 지금 내가 그 4장까지 봤을 때 5장 그 4.5장도 깼는데 그냥 생 양아치거든? 존나 양아치야. 그냥 분노 조절장애 사이버 사이코 같아 보이거든요. 근데 뭔가 좀 사연이 있어 보인단 말이야. 얘도 애초에 여기 다 사연 있는 애들만 있어가지고 좀 기대돼요. 6장이 히스클리프 스토리라며. 그러니까 스포는 하지 마십시오.
파우스트가 나설 만한 곳이어야 할 겁니다.
아, 그 파우스트 아니에요. 스토리 4장까지 밀었어요.
봤어요? 너무 쉽군요.
이제 5장 밀어야 돼요. 4.5장도 밀어서 아마 다음 주 중에 한번 이제 5장 같이 보기 할 겁니다.
군요.
5장 같이 보기 이전에, 같이 보기 하기 전에 설명이 먼저 하고 하려 했는데 알고 있을 것 같은데?
이제.
사람들 다 알고 있어서 설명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아니, 근데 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설명에 하고 가야겠다. 유튜브 생각하면은 생방은 알 수 있는데 한번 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근데 또 유튜브에서 올렸더니 친구 추가 100명 넘게 된 거라 지금 안 해도 될지도? 와. <laughs> 약간 좀 이 맛이 가 있는 게 좀 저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. 나 몰랐어. 나는 내가 이런 거 좋아하는 줄 몰랐어요. 나 이걸 보고 알아버렸어. 지금 나라고? 씨, 뭐 아니 얘는 좀 예쁘기라도 하지. 저는 여기서 똥땡이 수염 존나 나 있고 그 캠 안 키면 저 바지 안 입고 있잖아요. 바지도 벗고 있어요. <laughs> 팬티만 입고 있을 건데. 와 씨발 극혐이겠다. 일어서 보라고요? 아니 씨발 지금은 입고 있지 당연히. 어? 미쳤어요? 쟤 지금 어? 안 입고 있겠어 지금? 입고 있어요 지금. 응? 바지 입고 있어요. 위아래 둘 다 검은 옷이라서 안 보일 수 있는데. 뭘 까비야 씨. 근데 이 눈빛도 마음에 들긴 하네요. 와 씨. 그리고 아기가 굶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이걸 보면. 아 맞아, 돈키호테도 이거 좀 <laughs> 이거 좀 귀엽던데. 이것도 오. 야 근데 이제 보니까 이거 문신을, 이거 이제 보니까 문신을 여기도 했네. 그러면 저거 문신 시술한 사람은, 해준 사람은 봤다는 거네요? 그 쥐쥐를 봤다는 거네. 와 부럽다. 문신 배운다 이지랄. 야 너가 배워도 당연히 같은 성별만 하겠지. 근데 저 오티스도 가능함. 저는 솔직히, 저 솔직히 오티스도 가능해요. 가능.